자식이 부모를 외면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늙고 병든 몸으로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는 순간이 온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랫동안 애지중지 키운 자식들이 더 이상 부모를 찾지 않는다면 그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 이야기는 한 80세 할머니의 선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는 그녀를 비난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내린 결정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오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부모와 자식의 인연이란 무엇인가, 참된 효도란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찾아가려 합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깊은 깨달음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80세가 된 김할머니는 평생을 두 아들을 위해 살아왔다. 처음부터 쉬운 길은 아니었다. 그녀가 한 남자와 결혼을 결심했을 때 그는 이미 5살 난 아들을 둔 호랍이었다. 어린 소년의 눈빛이 유난히 애처로워 보였고 그녀는 결심했다. 이 아이에게 좋은 엄마가 되어주리라. 그렇게 그녀는 한 가정의 어머니가 되었다. 큰아들을 처음 품에 안았을 때 그는 이미 다른 여자의 아이였다. 하지만 그녀는 한 번도 그 사실을 내색하지 않았다. 그녀가 선택한 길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늘 조심스러웠다. 혹여나 아이가 상처받을까봐, 자신을 진짜 엄마로 받아들이지 않을까봐 그녀는 작은 행동 하나에도 신경을 곤두세웠다. 잘못하면 아이가 자신을 밀어낼까봐, 혹은 남편이 섭섭해할까봐 그녀는 있는 그대로의 사랑을 표현하는 대신 언제나 아이의 기분을 먼저 살폈다. 시간이 지나 둘째가 태어났다. 피를 나눈 자신의 친자식이었다. 그녀의 기쁨은 컸지만 동시에 더 큰 부담도 따라왔다. 큰아들이 혹시라도 서운해하지 않을까 그녀는 둘째를 안고 싶은 마음을 꾹꾹 참았다. 큰아들이 볼 때는 일부러 무심한 척했다. 혹여나 엄마는 동생만 좋아해 라고 말할까봐 그녀는 작은 아들을 향한 애정을 숨겼다. 그저 밤이 깊고 모두가 잠든 후에야 몰래 아이의 얼굴을 쓰다듬을 수 있었다. 그녀는 큰아들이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도록 최선을 다했다. 작은 아들이 울어도 큰아들이 먼저였다. 큰아들의 생일은 특별했고 그의 작은 기쁨도 가장 우선이었다. 혹시라도 큰아들이 상처받을까봐 그녀는 자신을 끊임없이 조정하고 다듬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큰아들은 자랐고 어느덧 결혼을 앞두게 되었다. 그가 신부를 데려와 인사했을 때 그녀는 감격했다. 내가 드디어 이 아이를 어엿한 어른으로 키웠구나. 그녀는 두 손을 꼭 잡고 말했다.
다 엄마 덕이에요. 아들의 말 한마디에 모든 고생이 씻겨 내려가는 듯 했다. 결혼식이 끝난 날, 그녀는 생애 가장 행복했다. 큰아들이 가정을 이루었고 이제 그녀도 편히 쉬어도 되리라 생각했다. 며느리도 싹싹했다. 어머니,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따뜻한 말에 그녀의 마음은 더없이 훈훈해졌다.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며느리의 태도가 변했다. 그녀는 더 이상 예의 바르지도 따뜻하지도 않았다. 어느 날 그녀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다. 어머니는 우리 남편의 친어머니도 아니잖아요. 그녀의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단 한순간도 스스로를 친어머니가 아닌 존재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다. 하지만 며느리의 말 한마디는 그녀가 지난 세월 동안 묻어두었던 모든 불안을 단숨에 끄집어냈다. 나는 정말 이 집의 어머니인가? 그녀가 지난 수십 년간 만들어온 관계가 단 한마디 말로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며느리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다. 처음에는 분명 다정하고 예의 바른 아이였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점점 거리를 두었고 심지어 눈을 마주치는 일도 드물어졌다. 함께 식사를 해도 며느리는 조용했고 그녀의 존재를 일부러 외면하는 듯 했다. 그녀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속이 쓰렸다. 어느 날 큰아들의 집에 들렀을 때였다. 문을 두드리자 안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다. 어머니 또 오셨어요. 그냥 전화하셔도 되는데요. 문이 열렸지만 환영하는 기색은커녕 어색한 미소만 스쳐 지나갔다. 그녀는 말없이 집 안으로 들어갔다. 작은 테이블 위에는 커피 두 잔과 과자가 놓여 있었지만 그것은 며느리와 그녀의 어머니를 위한 것이었다. 며느리의 친정어머니는 그녀를 힐끗 보더니 무언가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았다. 그래도 시어머니라서 예의를 갖추긴 해야지. 그녀는 며느리의 친정어머니가 나지막이 내뱉는 소리를 들었다. 마치 자신이 남의 집에 불쑥 찾아온 사람처럼 느껴졌다. 그 순간 지난 세월 동안 쌓아온 감정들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듯했다. 그녀는 조용히 앉아 아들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한때 자신의 엄마라고 부르며 매달리던 아이가 이제는 아무런 감정 없이 그저 형식적인 미소만 짓고 있었다. 그녀는 속으로 되뇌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이 아이를 잘못 키운 걸까? 아들은 모른 척하며 며느리 옆에 앉아 있었다. 며느리는 슬쩍 팔짱을 끼며 말했다. 우리도 이제 가정을 꾸렸으니까요. 어머니도 저희를 좀 놔주셔야죠. 그녀는 아들의 표정을 살폈다. 하지만 아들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순간 가슴 속에서 무언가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 들었다. 자신이 더 이상 이 아이의 점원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깨닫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무겁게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집을 나섰다. 밖으로 나오니 저녁 노을이 붉게 깔려 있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다. 마음이 텅 빈 것 같았다. 그녀는 터벅터벅 걸으며 한참 동안 생각했다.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 그날 밤 작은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오랜만에 듣는 작은 아들의 목소리는 반가웠지만 그의 첫마디는 차가웠다. 무슨 일이세요? 그녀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이제는 작은 아들마저 자신을 부담스러워하는 걸까? 그녀는 간신히 말을 꺼냈다. 그냥 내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그러자 작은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어머니, 형한테 말씀하세요. 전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한때 자신을 졸졸 따라다니며 엄마라고 부르던 아이가 이제는 자신을 피하고 있었다. 그동안 그녀는 작은 아들에게 충분한 사랑을 주지 못했다. 언제나 큰아들이 먼저였고 작은 아들은 늘 뒷전이었다. 혹시라도 큰아들이 서운해할까 봐 그녀는 작은 아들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었다. 그리고 그 미안함은 점점 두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었다. 그녀는 전화를 끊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 두 아들 모두 자신에게서 등을 돌렸다. 이제 그녀는 혼자였다. 집안은 쓸쓸했고 벽시계의 초침 소리만 유난히 크게 들렸다. 그녀는 천천히 두 손을 모았다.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녀는 생각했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평생을 자식들을 위해 헌신했지만 돌아온 것은 냉대와 외면뿐이었다. 이제는 그녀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해야 했다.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다. 그녀는 두 아들에게 남은 재산을 나누어 주기로 결심했다. 혹시라도 재산이 갈등의 원인이 될까 봐 미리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았다. 그리고 어쩌면 돈을 나누어 주면 두 아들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풀리지 않을까 하는 작은 기대도 있었다. 큰아들에게는 땅을, 작은 아들에게는 아파트를 물려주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큰아들이 다시 그녀를 찾아오기 시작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연락 한 통 없던 아들이었다. 하지만 재산을 준다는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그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정한 얼굴로 나타났다. 어머니, 그동안 제가 너무 소홀했어요.
용서해주세요. 그의 목소리는 따뜻했고 눈빛은 다정했다. 그녀는 순간 흔들렸다. 내가 너무 성급하게 실망했었나? 이 아이도 결국 내 자식인가? 며느리도 달라졌다. 차갑던 말투가 한결 부드러워졌고 예전처럼 살갑게 그녀를 대하기 시작했다. 어머니, 제가 좋아하는 차 끓여드릴까요? 한때는 그녀의 존재를 부정하던 며느리였다. 하지만 이제는 손을 꼭 잡으며 애교까지 부렸다. 그녀는 며느리의 손을 바라보았다. 따뜻했다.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작은 아들도 달라졌다. 예전에는 연락조차 잘 안 하던 아이였다. 하지만 그도 재산을 준다고 하자 조심스럽게 찾아왔다. 어머니, 저도 이제 자주 올게요. 그의 말이 기뻤지만 어딘가 모르게 씁쓸했다. 그녀는 작은 아들을 보며 말했다. 이제라도 이렇게 가까워지니 참 좋구나. 하지만 작은 아들의 표정은 어딘가 어색했다. 그렇게 그녀의 집에는 다시 아들들이 찾아오기 시작했다. 가끔은 손주들도 함께 왔다. 식탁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생겼고 혼자만 남겨진 것 같던 쓸쓸함이 조금씩 사라지는 듯했다. 그녀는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역시 가족이 최고야. 내가 너무 조급하게 실망했었나 봐. 그러나 평화로웠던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다. 작은 아들은 그녀를 찾아올 때마다 땅 이야기만 했다. 형은 좋은 땅을 받았잖아요. 저는 형보다 적게 받은 것 같아요. 불만이 쌓이는 듯 했다. 처음에는 참았지만 점점 대화의 주제는 유산 문제로 흘러갔다. 어머니, 나중에 형이 그 땅을 팔면 저한테도 나눠주실 거죠. 그녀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이 아이가 정말 바라는 것이 나일까 아니면 내가 가진 재산일까? 큰아들도 변했다. 처음에는 다정하게 찾아오던 아들이 점점 연락을 줄였다. 땅의 소유권이 완전히 넘어간 후 그는 더 이상 자주 오지 않았다. 요즘 회사가 너무 바빠서요. 어머니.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렇게 그는 또다시 멀어졌다. 그녀는 깨달았다. 자신이 자식들에게 준 것은 마음이 아니라 돈이었고 그들은 사랑이 아니라 재산을 받았다는 사실이야. 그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았다. 남은 것은 오래된 집 한 채뿐이었다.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구나. 그녀는 이제라도 마음을 내려놓고 평온하게 살고 싶었다. 하지만 인생은 그녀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어느 날 남편이 길을 잃고 집을 나갔다.
다행히 이웃의 도움으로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그날 이후 그의 상태는 급격히 나빠졌다. 밤마다 헛소리를 하고 가끔은 그녀조차도 알아보지 못했다. 침대에서 일어나지도 못하는 날이 많아졌다. 그녀는 불안했다. 이제 나 혼자 이 사람을 돌봐야 하는 걸까? 그녀는 결국 큰아들에게 연락했다. 아버지가 많이 편찮으시다. 좀 도와줄 수 있겠니? 오랜만에 전화한 것이었지만 큰아들은 망설이지 않고 말했다. 알겠어요, 어머니. 제가 방법을 찾아볼게요. 그녀는 순간 안도했다. 그래도 내 아들이구나. 이렇게 힘들 때 나를 외면하지는 않는구나. 며칠 후 큰아들은 다시 전화를 걸어왔다. 어머니, 아버지를 모실 요양병원을 알아봤어요. 거기가 시설도 좋고 전문적인 치료도 받을 수 있대요. 그녀는 얼어붙었다. 요양병원이라니. 그녀는 한 번도 남편을 요양병원에 보낼 생각을 한 적이 없었다. 하지만 아들은 태연하게 말을 이었다. 어머니도 힘드시잖아요. 아버지를 잘 돌봐주실 곳에서 치료받게 하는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며칠 후 아들은 직접 찾아와 남편을 병원으로 모시고 갔다. 그녀는 남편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곧 데리러 갈게요. 조금만 참고 있어. 남편은 그녀의 말을 이해하는 듯 멍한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하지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남편이 없는 빈자리를 바라보았다. 집은 조용했고 남편의 기침 소리도 낮은 중얼거림도 들리지 않았다. 이제야 깨달았다. 그녀는 이 공간에서 남편과 함께 버텨온 것이었다. 그녀가 남편을 간호한 것이 아니라 남편이 그녀 곁을 지켜주고 있었던 것이다. 그녀는 다시 큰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아버지를 다시 모셔오고 싶다. 그러나 아들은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니, 이제 결정을 바꾸시면 안 돼요. 아버지는 병원에서 잘 지내고 계세요. 어머니도 혼자 좀 편히 쉬세요. 그녀는 그제야 알았다. 아들은 아버지를 다시 집으로 데려올 생각이 없었다. 이제 남편은 그곳에서 생을 마감할 것이고 그녀는 혼자 남겨질 것이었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작은 아들에게 연락했다. 평생 그 아이에게 마음을 제대로 전해본 적이 없었다. 이제라도 조금이라도 따뜻한 말을 듣고 싶었다. 하지만 작은 아들은 냉정했다. 어머니, 전점이 아니라서 그런 일은 잘 모르겠어요.
형한테 상의하세요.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제는 더 이상 기대할 것도 바랄 것도 없었다. 두 아들에게는 이제 자신의 짐일 뿐이었다. 그녀는 천천히 문을 열고 마당에 나섰다. 가을 바람이 불어왔다. 바람이 차가웠다. 아니, 그녀의 마음이 더 차가워진 것이었을까? 그녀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다. 남편을 요양병원에 보낸 이후 아들들은 점점 연락이 뜸해졌고 그녀의 곁을 찾는 이도 없었다. 하루 종일 조용한 집안에서 홀로 밥을 먹고 텅 빈 방을 정리하며 지내는 날들이 이어졌다. 작은 소리에도 놀라고 가끔은 자신이 말을 한 건지 생각만 한 건지조차 분간이 가지 않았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까? 그녀는 누구에게 기대야 할까? 어느 날 그녀는 변호사를 찾아갔다. 남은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무엇인가 조치를 취해야 했다. 변호사는 조용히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다. 그리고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다. 할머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두 아드님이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다면 재산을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망설였다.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할까? 평생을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바쳤는데 이제 와서 그들을 상대로 싸운다는 것이 너무나 씁쓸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무엇인가? 아들들이 그녀를 찾는 것은 오로지 돈 때문이었다. 돈이 있을 때만 잠시 다정했고 돈이 없어지자 다시 그녀를 외면했다. 이제 그들에게 남은 유산은 아무 의미가 없었다. 그 돈으로라도 그녀 자신의 노후를 준비해야 했다. 그녀는 결국 재산 반환 소송을 걸기로 했다. 소송 소식이 전해지자 두 아들은 놀라서 그녀를 찾아왔다. 큰아들은 화를 냈고 작은 아들은 당황했다. 어머니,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하세요? 그녀는 조용히 아들을 바라보았다. 내가 너희를 위해 살아온 세월이 아깝구나. 그 순간 아들들의 표정이 굳어졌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다. 며칠 후 작은 아들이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가 한결 부드러워져 있었다. 어머니, 제가 너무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그녀는 눈을 감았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너는 정말 나를 찾고 싶었니? 아니면 돈이 아쉬웠니? 작은 아들은 대답하지 못했다. 그녀는 그날 밤 오랜만에 창문을 열었다. 밤 공기가 차가웠지만 마음은 한결 가벼웠다. 이제야 깨달았다. 부모도 자신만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그녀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기로 했다.
이제는 남은 삶을 자신을 위해 살아갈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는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아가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의 삶인지도 모릅니다. 부모도 자식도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존중할 때 비로소 행복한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의미 있는 이야기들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